신이치가 샌디에이고 시장에게 힘주어 말했다. 시장님은 젊으시고 참으로 미래의 사람입니다. 자유와 민주의 기초인 미국의 사회 발전을 위해 크게 활약하실 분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건강이 이상과 대지를 뒷받침하는 일체의 근본입니다. 그리고 신념과 용기를 갖고 정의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흔들리면 안 됩니다. 미래를 응시하고 이십 년 앞을 목표로 삼아 앞만 보고 힘차게 나아가십시오. 그렇게 하는 데에 정치가로서도 인간으로서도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이치는 상대가 시장이든 서민이든 조금도 다르게 대하지 않았다. 같은 인간으로서 상대방의 행복과 인생의 승리를 바라고 오로지 성심성의를 다해 격려했다. 거기에 진정한 인간 교류의 길이 열린다. 모두가 정말로 알고 싶어하는 문제를 예민하게 헤아리고 명쾌하게 대답해야 비로소 진정한 지도라고 할 수 있다. 왜라는 점을 알면 이해하여 받아들이고 신앙에 힘쓸 수 있다. 신심의 세계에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고 체험을 통해서만 실감할 수 있는 문제도 당연히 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이 이해하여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설명하기 위해 노력하고 신경을 쓰는 것은 리더인 간부의 책무이다. 그러므로 불법의 법리를 진지하게 연찬하려는 자세가 간부의 필수 요건이 된다. 신이치는 언제나 한 사람 한 사람을 격려하는 데에 최대한의 힘을 쏟아 불법이라는 인간의 길을, 행복의 길을, 평화의 길을 설했다. 그리고 사람들의 가슴에 희망의 불을, 용기의 불길을 지펴서 인간성을 되살려내는 데 온 생명을 기울였다. 이는 국회나 유엔을 무대로 한 정치가의 언행처럼 세상의 각광을 받는 것도 아닌 가장 착실하게 인내를 요하는 작업이다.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이 강하게, 생기 넘치게, 행복하게 사는 것이 곧 평화의 실상이며 사회 건설의 모든 근원이다. 그러므로 석전도 니치렌 대성인도 한 사람을 온 힘을 다해 격려하며 불법을 설하는 데에 평생을 바치셨다. 벗의 행복을 바라는 성의를 다한 대화 속에 불도 수행이 있다. 성혼에는 지자란 세간의 법 이외에 불법을 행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있다. 사회가 곧 불법자가 수행하는 도량이자 활약하는 무대다. 그렇다면 사회공헌은 바로 불법자의 자랑스러운 사명이라 할 수 있다. 양복을 차려입고 쨍쨍 내리쬐는 햇볕 아래서 계속 손을 흔드는 신이치 일행의 얼굴에는 땀이 솟아났다. 그러나 모두가 기뻐한다면, 격려가 된다면 하는 마음으로 힘을 쥐어 짜내듯이 계속해서 손을 흔들었다. 성실은 그의 행동 철학이다.
전쟁이 없다고 해서 평화라고 할 수는 없다. 인간이 인간답게 희망에 불타며 생기발랄하게 살아야 비로소 진정한 평화다. 그 진실한 평화를 민족의 힘으로 창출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광스뉴포 운동이다. 니치렌 대성인이 시조 긴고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귀하의 일만은 쉴 새 없이 법화경, 석가불, 일천에게 말씀하니 그 까닭은 법화경의 명을 이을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로다. 신이치도 또한 광스뉴포의 명맥을 이을 동지가 모두 사고 없이 건강하기를 아침 저녁으로 진지하게 강성하게 기원했다. 신이치는 기필코 우리 동지를, 불자를 끝까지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철저히 분투했다. 또 그것이 리더의 정신이다. 자, 어서 전지입니다. 대저 지금의 때 법화경을 믿는 사람이 있는데 혹은 불과 같이 믿는 사람도 있고 혹은 물과 같이 믿는 사람도 있더라. 청문했을 때는 타오르듯이 생각하지만 멀어지고 나면 버리는 마음이 일어나느니라. 물과 같이라고 함은 항상 퇴하지 않고 믿는 것이니라. 귀하는 어떠한 때라도 항상 퇴하지 않고 찾아주시니 물과 같이 믿고 계시는 것일까. 존귀하고 존귀하노다 하도다. 어서 천오백사십사 쪽 우에노 전답서. 화광신문입니다. 무엇이 성공인가? 랄프 왈도 에머슨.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사람의 존경을 받고 아이들의 사랑을 받는 것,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다른 사람 속에서 최선의 것을 찾아내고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떠나는 것, 내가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이라도 숨쉬기가 좀 편해졌다면 내 삶은 성공인 것이다. 자주 많이 웃는 사람, 모든 것에서 기쁨을 찾아내어 웃을 수 있는 사람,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바꾸어 웃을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이라고 에머슨은 이 시를 통해 말하고 있다. 이날은 아침 근행을 사십 분, 저녁 근행을 오십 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칠십사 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오십팔 일차, 기원하고 말하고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오십사 일차, 보훈감사의 기원 사십구 일차, 광포 대확대의 기원 오십 일차, 신신근본의 기원 이십구 일차, 사대 직결의 기원 십오 일차를 올렸고, 이날은 학회 활동을, 어, 전화통화 이제 한 명을 이 주차로 했고, 문자 발송을 열두 명에게 십삼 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